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 해태마켓 옹스짱 사은 대잔치라는 플래시 게임입니다. 같이 보러 가시죠. 자, 게임 방법을 보면은 해태마켓에서 과자를 육십 초 안에 딱 만원어치 사오면 옹스짱 한 봉지를 선물로 드립니다. 방향키를 이용해 앞뒤 방향을 잡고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카트를 타고 이 카트를 타고 싱싱 다닐 수 있습니다. 조금씩 움직일 때는 방향키를 사용해주세요. 과자는 마우스를 클릭하면 카트에 담을 수 있습니다. 왼쪽에 있는 꼭 사야 할 것은 엄마가 부탁한 것. 모두 사야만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. 주의! 카트기에 너무 많은 과자는 담을 수 없습니다. 과자를 다 산 다음 계산대 아줌마를 클릭하면 계산할 수 있습니다. 그냥 과자를 딱 만원어치만 사서 계산하면 끝입니다. 어머니가 꼭 사야 한다고 한 거는 무조건 사주시고요. 바로 게임 시작! 일단은 어 이거 커피 얼마야? 칠백 원. 감자채 천 원. 이거 다 암산하셔야 돼요. 지금 천칠백 원, 이천이백 원, 자일리톨 이천칠백 원. 그럼 나머지 사면 되죠. 이천칠백 원이니까 이거 사면은 사천 원, 육천 원, 팔천 원, 만 원. 달려! 맞겠죠? 아하! <laughs> 축하 축하. 옹스짱 한 봉지까지 얻었어요. 암산만 잘하면은 쉽게 깰 수 있습니다. 아, 이게 생각보다 시간이 <laughs> 생각보다 짧네요. 짧아가지고 못 깨는 줄 알았어요. 자, 일단 오늘 제가 해본 게임은 해태마켓 옹스짱 사은 대잔치라는 게임이었고요. 이것도 어릴 때 해봤던 게임인데 이거를 깼었나 안 깼었나는 기억이 안 나요. 근데 제가 지금 해봤는데 옹스 게임 중에서 이게 그나마 어렵지 않나 싶습니다. 자, 어쨌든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